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목요일 새벽기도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 절부터 구 절입니다. 개들을 조심하십시오. 악한 일꾼들을 조심하십시오. 살을 잘라내는 할례를 주장하는 자들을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의 영으로 예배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하며 육신을 의지하지 않는 우리들이야말로 참으로 할례받은 사람입니다. 하기야 나는 육신에도 신뢰를 둘 만합니다. 다른 어떤 사람이 육신에 신뢰를 둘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합니다. 나는 난지 여드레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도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 사람 가운데서도 히브리 사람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파 사람이요, 열성으로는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요, 율법의 의로는 흠잡힐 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게 이루었던 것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 때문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나는 그 밖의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나는 율법에서 생기는 나 스스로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의, 곧 믿음에 근거하여 하나님에게서 오는 의를 얻으려고 합니다. 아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큰 장애가 된 것이 율법주의자들이었어요. 유대교의 율법주의자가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율법주의자.
기독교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유대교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여전히 율법에 매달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유대인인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버리지 못하고 예수를 믿어도 유대인이 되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할례를 받아야 유대인이 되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기독교인이 되어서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들을 향해 개라고 부릅니다. 교회를 망치는 개라는 겁니다. 이들은 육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자랑하고 육신의 공로를 의지하지만 육신의 자랑을 하자고 하면 바울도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지요. 오 절, 오 절 육 절에서 그 얘기를 하는데요. 나는 난지 여드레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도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 사람 가운데서도 히브리 사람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파 사람이요, 열정으로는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요, 율법의 의로는 흠잡힐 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것을 자랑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해로운 것으로, 오물로 여깁니다. 육신의 자랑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자기의 공로를 믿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라는 인간적인 조건, 할례를 받았다고 하는 종교적인 조건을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걸 의지하는 겁니다. 거기 하나님의 자리는 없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공로로 자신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는 부족하다고 하면서 자기의 공로를 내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건 오히려 구원에서 벗어나게 하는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무효로 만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육신을 자랑하고 육신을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을 포기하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능력, 무슨 학벌, 재산, 지위, 혹은 뭐 신앙의 경력, 신앙의 행위, 뭐 그런 것은 아닐까요? 예수 그리스도 말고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혹시 우리를 믿음에서 끌어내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를 의지하는 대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대신 내가 자랑하고 있는 그것이 나에게 하나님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종교개혁자들은 로마 카톨릭의 공로주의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사람의 공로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종교적인 행위들을 필수적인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람의 공로일 뿐이지 믿음의 행위가 아니었고 더구나 구원과는 아무 상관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믿음을 기치로 교회개혁, 신앙개혁을 한 것입니다. 인간을 의지하지 않고 육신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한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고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말고 내가 자랑하는 것이 있다면 결국 그것이 우리를 예수에게서 멀어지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